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다시 돌아온 멤버 괴롭히기 해서 생야형이 다음 게스트를 달이형으로 골랐어요.
아, 아 근데 생야는 솔직히 하는 거 봤는데 좀 못하더라고. 계속 죽어. 그냥 트롤이거든.
자, 봐봐. 라테 누나는 철갑옷을 갑바랑 신발 정도는 맞췄거든?
어.
어, 할 수 있겠어?
어디까지 맞춰야 되는 건데?
아니, 내가 일단은 생야형은 좀 잘할 줄 알고 내가 좀 더 높게 주긴 했는데 다령, 다령한테는 이, 이, 이 정도로 줄게.
음.
자, 철갑옷 세트를 맞추시고요. 다이아 곡괭이까지만 맞추세요.
아, 뭐야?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래, 되게 쉽다니까. 그치?
아, so easy하네.
자, 요거 여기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기본템이야? 아! 야! 이거! 어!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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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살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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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왜 안 깨져? 야! 야. <laughs> 너 이 영상 업로드 채팅에 나는 우주 최강 섹시 귀여움 짱짱맨이다 써.
응. 응. 그러면 형이, 형도 그렇게 쓸래? 형이 지면?
오케이?
진짜지?
아, 더 크게 가자. 커뮤니티에 쓰자.
아, 그래 그래. 좋아, 난.
어, 본인 커뮤니티에 쓰자.
어, 그래? 그럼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 되는데.
근데 아까 보기 오!
<laughs>
오! 어.
그리고 목숨은, 목숨도 있거든? 목숨 다섯 개야.
음, 음.
근데 내가 여기에 신이라서 내가 목숨 더 줄 수도 있고, 기분에 따라서 안 좋으면은 뭐 그냥 바로바로 계속 죽일 수도 있고.
어.
<laughs> 그냥 이거 그냥 괴롭히는 컨텐츠라서
아. 내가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좀 희박하네?
많이 희박해.
오, 내기를 괜히 크게 걸었나?
아니, 그 둘 다 왜 실패를 했겠어? <laughs>
근데 형은 달라. 그런 바보들이랑은 아, 다르다는 거 보여줄게.
음.
어. 그냥 있어 보이게 말해봤어.
여기 애들은 비정상 애들이거든?
저건 뭐야?
그래서 얘네들 막 갑자기 막 커지고 <laughs> 저기는 갑자기 몬스터가 <laughs> 이상한 애들이 나오고 그래.
우와! 우와! 오! 오!
<laughs>
우리, 우, 우리 뭐, 마동석형! 마동석형 좀비가! 가! 아, 냄새가 좋다. 여기다.
그냥 여기까지는 안 건드릴게 내가. 오, 석탄 많네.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네.
오, 철도 있네 여기.
어, 철 있어?
오, 많은데 여기 철? 뭐지?
아주
아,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야?
만약에 creeper가 있어. 이거 뚫리냐? 이게 확률적으로 이제 괴물로 변신하거든요. 오, 잠시만, 진짜 변신했네? <laughs> 잠시만.
어, 오!
<laughs> 아니, 아, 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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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확률적으로 변신. 오! 오!
야, 잠시만. 아, 이거 확률이 되게 적은데 이게 왜 변신하냐?
오! 야, 저기 철 되게 많은데! 아, 또 동굴이 안 좋아가지고, 어, 형, 형을 위해서 동굴 바꾸라고 이렇게 알려준 거잖아.
다른 동굴을 찾아보세요. 음, 여기, 여기 좋네. 여기 넓네. 일단 형한테는 첫 번째 시련을 되게 이제 작게 줄 거야. 자, 얘네들 잡아. 얘네들 안 잡, 잡아야 돼. 시련을 통과해야 돼. 첫 번째야.
아씨, 안 보여. 뭐야? 기다려봐.
여기 너무 돌아다니니까.
잡을 수 있어. 어, 뭐야, 저거 어떻게 잡아?
형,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막 다 하고.
어, 어, 아니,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느려? 아, 뭐야?
느려. 그래.
아, 뭐야? 한 방이야, 심지어? 아, 귀엽네.
자, 당신은 첫 번째 시련을 통과하셨습니다.
아, 뭐야? 이거야?
네. 일곱 번째 중 한 개 통과한 거예요.
아, 뭐야? 아, 이렇게 so easy하다고?
네.
너무 so easy한데?
네, 일단은
야, 이래도 되는 거야? 신이 도둑이야.
아니 난 <laughs> 나는 나는 막대기 줬어. 난 그 대가로 그걸 가져가.
어. 어. 막대기 값이 좀 많이 비싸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뭐 두 번째 시련을 가도록 하겠다. 오 분 동안 생존하세요.
오 분 동안?
네. 저는 그냥 이, 이런 거.
아, 너무 느려. 어.
<laughs> 아, 아, 나무.
여기서, 여기서 캐면 캐라는 거지? <laughs> 아. 아, 근데 이거 나 벌써 목숨이 두 개 날라가는데 이거 맞아 이거?
아니 이거 한번 봐줄게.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여기, 여기 나가면 안 되는 거지?
아니 나가셔도 돼요. 그냥 있어 보이게 만든 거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얘랑 맞짱 까세요.
이게 봐, 원래 밧줄이 있었으면 죽여야 되는 거야?
얘 죽여야 돼요. 그리고 걔는 죽이려면 라이터 필요합니다. 자, 네 번째 시련의 시작이다. 맞짱을 까서 뮤턴트 좀비를 죽여라.
와!
오, 오, 와!
와! 얘네 힐이 이게 저, 저, 저 괴물한테 들어가는 거 같은데?
그래서 아니야, 아니야. 뮤턴트 좀비한테는 데미지만 들어가. 나도 도, 도와주는 거라니까? 오, 그렇지.
아!
야, 죽였어요. 네, 네 번째 시련 통과하셨습니다. 자, 두 마리 다 죽이시면 자, 이기시는 겁니다. 자.
이게 본체가 어딘지 알겠네. 이게 커, 크, 크니까. 오호!
<laughs>
물을 무시하는 게 이거 맞아 이거? 아, 개빡치게 하네 진짜.
아니, 근데 그 creeper가 안 오느냐? Creeper야.
아, 걔 안 불러도 돼. 기다려봐. 얘 하나라도 이미 벅차. 아, 뭐야, creeper 왜 왔어?
와, 진짜 개 무섭다 근데. 아니, 막 creeper 막 top spin을 돌아. <laughs> 야, 잠시만. 야, 잠시만. 오. 야.
나!
어.
야! 가능한 수준이야 이게?
야, 왜 쟤네들이 싸워?
옳지 옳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싸워 싸워.
잠깐만, 얘네들이 왜 싸워?
엔더맨 개빡치다.
어? 형 이제 얘 이겨야 돼.
너 벌써 너가 너가 벌써 죽으면 안 돼, 안, 안, 안 되는데?
근데 형이 이길 것 같은데? 이겼네.
아, 야, 개 아파. 야, 이거 개 아파. 개 아파. 나 이거 죽고 싶지 않아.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와!
와, 이걸 버텨냈군요. 네.
와, 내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제 패배 인정하겠습니다.
빡빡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그 대신 댓글에 쓰게 해주세요.
싫어.
<laughs> 아, 댓글에 쓰게 해주세요.
<laughs> 싫어.
커뮤니티는 좀 그래요. 커뮤니티는 좀 오바고요.
네.
봐주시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뭐 댓글 뭐 그리고 다음 상대 제가 고르면 되나요? 다음 상대로는 아 매초?
야, 지금 남은 사람이 매초랑 블던 있어.
불건 매초.
매초? 어, 매초 재밌겠는데?
응?
오케이. 그럼 매초.
매초.
다음 타겟은 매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지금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아프다.
오케이, 바이!